오빠, 아침 먹어요. 신혼 첫날 나는 처음으로 아내가 해준 밥상을 받게 됐다. 오빠, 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. 맛있게 먹어요. 와, 고마워. 고생 많았겠다. 잘 먹을게. 오빠, 이거 먹어봐요. 음, 뭐지? 오빠, 이것도 먹어봐요. 어, 어떡하지? 오빠, 이것도 먹어봐요. 시부랄. 오빠, 된장찌개도 먹어봐요. 아, 됐다. 이천십삼 년 칠월, 나는 그렇게 아내를 대신해 요리를 시작하게 되었다.